전편인 단양강 간도길에 이어 꼬불꼬불 산길을 한참 올라야 갈 수 있는 해발고도 600m에 있는 하늘에서 가장 가까운 카페로 알려진 곳으로 왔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TV 보고 다녀가셨겠지만 저는 이제 와봅니다. 이곳은 단양의 패러글라이딩 활공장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영자님 맛집으로 소문난 카페산입니다. 패러글라이딩을 할 때 날아오르는 활공장이라 전망이 좋은데 패러글라이딩 하는 모습을 직관할 수 있어 인기가 식지 않고 여전히 핫한 곳입니다. 바람 따라 펄럭이는 깃발과 풍경이 이색적입니다. 카페에서 보는 풍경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풍경이라면 패러글라이딩에도 도전해볼까 하는 미친 생각을 잠깐 해봅니다. 펄럭이는 어닝 아래를 걸어가 바람을 맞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바람 따라 움직이는 깃발 아래 무시무시한 경고문이 붙어 있습니다. 지금 활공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곳입니다. 오후가 되니 아쉽게도 활공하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우연히 어닝과 깔맞춤을 한 채 커피를 주문하러 갑니다. 깔끔한 내부지만 키오스크 주문입니다. 활공장답게 패러글라이딩으로 만든 초경량 굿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1층에서 커피를 주문하고 2층 베이커리에서 빵을 골라 주문합니다. 여러 종류의 케이크와 디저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커피와 빵이 준비되는 동안 2층을 둘러봅니다. 카페는 내부도 넓고 외부에도 좌석이 많아 여유롭게 앉아 전망도 보고 수다도 떨기에 아주 좋아 보입니다. 내부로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2층은 좌석이 널찍해서 가족끼리 앉기 좋습니다. 노을을 보며 커피 마시는 상상을 해봅니다. 앞쪽 활공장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쪽이 실제로 뛰어내리는 곳이라 앞쪽이 더 트여 있어 전망이 더 좋습니다. 여기 서보니 패러글라이딩을 하는 이유를 알 것도 같습니다.
단양을 가로지르는 남한강도 보이고 날씨가 조금 흐린 것만 빼면 너무나 평화로운 모습입니다. 마늘빵과 소금빵이 떨어져 가길래 인기 상품이라 확신했습니다. view만 좋은가 했더니 깔끔한 인테리어에 오픈형 주방이 마음에 들어 커피도 더 향기롭게 느껴집니다. 커피를 마시는 동안에도 이곳을 즐기는 가지각색의 모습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즐거워집니다.
이게 안녕하세요, 걸어서토요일입니다. 단양에서 한 4군데를 돌고 있는데 아까 첫 번째 뭐였지 아까? 막 기억도 안 나요. 기억도 안 나. 첫 번째 아까 도담삼봉 거기서 순두부를 먹고 단양 잔도길 가서 잔도를 왕복했습니다. 만천하 스카이워크로 올라가서 만천하 스카이워크는 후들들 하더라고요, 사실. 그리고 내려와서 이게 카페 산이라는 데로 왔는데 산 꼭대기였습니다. 이게 활공장 옆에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게 경치가 보시듯이 되게 좋습니다. 커피하고 빵 먹었 좀 말할 수 있겠네요. 피곤해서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또 여기 소백산 부근이라서 어이고 코스로 소백산 또 간 기억도 나고 전경을 보시면서 바람이 많이 붑니다. 커피 한 잔 먹고, 오 바람. 가족분들 많이 오셔가지고 저렇게 앞 활공장 앞에서 이렇게 놀고 있네요. 저 강이 저렇게 쫙 흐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커피 한 잔 더 하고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올 때 막 꼬불꼬불 해가지고 되게 좀 운전하기가 이게 좀 좋지는 않습니다. 그냥 차로 올라와서 이렇게 볼 수 있다, 경치를 볼 수 있다는 것도 이번 주는 단양 구경 잘하고 갑니다. 저희는 이제 이만하고 이제 다시 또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끝! 끝!
승용차 한 대가 지나갈 만한 폭의 도로로 겨울이 아니어서 다행히 미끄럽지는 않았습니다. 올라가는 길 중간부터 일방통행이니까 걱정 말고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단양하면 떠오르는 곳, 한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아는 뻔하지만 한번 가보면 잊혀지지 않는 도담삼봉으로 갑니다. 단양에서 아름다운 곳을 선정한 단양 8경 중에서 으뜸이 바로 도담삼봉입니다. 조선시대 개국공신인 정도전이 자신의 이름 앞에 호로 사용할 정도로 사랑했던 곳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옥색 빛의 남한강이 휘돌아 이룬 깊은 곳에 장군봉을 중심으로 세 개의 봉우리가 우뚝 솟아 그 형상이 기이하고 아름다우며 남한강과 어우러져 뛰어난 절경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지금은 더 가까이서 도담삼봉을 돌아볼 수 있도록 유람선과 모터보트가 운영되고 있는 단양의 인기 관광지입니다. 도담삼봉에서 주차하신 후 200m만 오르시면 성문으로도 갈 수 있는 곳입니다. 남한강의 맑고 푸른 물 위에서 강바람을 맞으며 신나게 단양의 볼거리를 둘러볼 수 있습니다. 단양에 오셨다면 꼭 한번 들러보세요. 카메라에는 담기지 않는 고즈넉함으로 기억에 오래 남는 풍경을 보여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